췌장을 직접적으로 클릭하는 건 마음이야. 췌장이 우리의 마음에 체크를 하는 곳이라고. 뇌에서 오는 민감한 걸 다 보고 앉아. 이런 민감한 장기가 여기 숨어 있다는 거예요. 한의사들이나 양의사들이나 함부로 못 건드리는 곳에 숨어가지고 인간의 생명을 딱 쥐고 앉아있어요. 얘 생명을 끊을까요? 말까요? 췌장에서 조절해요. 마음 바로 안 서면은 췌장암 걸려 죽어. 욕을 몇 번 했느냐? 그걸 계산하고 앉아있어, 췌장이. 이거는 남의 말을 많이 하는 사람들이 췌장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췌장이 제일 싫어하는 게 술이야. 그 다음 두 번째 싫어하는 게 담배야. 세 번째 싫어하는 게 스트레스야. 이쪽이 오른쪽이 아프다고 그러면 무조건 췌장을 의심해야 되고 간을 의심해야 돼. 10명이 한 명꼴은 췌장이 이렇게 안 좋아. 인체를 여러분은 안 만들어서 모르는데 만든 장본인이 지금 이야기하는 거예요. 췌장이 편안해야 간이 편안하고, 간이 조마조마해봐. 췌장이 어떻게 되겠어? 쪼그라들어. 췌장에 철판 깔았어요? 절대 싸우지 말고 남 흉보지 말고 그냥 좋은 말만 계속해요. 그러면 여러분 건강해. 그러면 이런 장기를 이기려면 허경영 부르면 되는데 뭐 그리 복잡하게 살려고 그래. 고혈압이야. 고지혈증이야. 고혈당. <laughs> 당뇨병이야. 고물가 이 세 가지 고가 고혈압, 고지혈, 고혈당이 당뇨병, 고혈압 세 가지죠. 고지혈. 이 세 가지가 죽음의 살인병이에요. 침묵의 살인자야. 우리 인간을 죽이는 병이야. 이렇게 생겼죠? 목이 이래가지고 이렇게 생겼죠? 누구 닮았다. 그래서 손이 이렇게 생겼죠? 그러면 우리 밑에는 다리밖에 없잖아. 그래 안 그래? 근데 여기는 심장이 요만한 게 있죠. 오른쪽에는 뭐가 있어요? 간이 있죠. 이렇게 있죠? 근데 여기서 식도가 내려오죠. 근데 여기는 폐가 이렇게 있죠. 여기도 폐가 이렇게 있죠. 자, 여기도 폐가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가 좀 복잡하죠. 근데 여기는 왼쪽 심장 있는 쪽은 하나도 복잡하네. 심장 있죠. 그러면 여기는 이렇게 내려오니까 이렇게 생겼잖아. 여기는 간이 있는 데다가 요거는 폐야. 폐 맞죠? 그러면 이게 폐 앞에 이제 이렇게 있는 거야, 간. 요건 심장. 근데 간 밑에 췌장이 있죠.
췌장 밑에 비장이 붙어 있죠. 비장 밑에 쓸개가 붙어 있죠. 여기는 좀 무거워. 이쪽은 좀 무거워요. 여러분 이쪽은 좀 가벼워. <laughs> 왼쪽은 심장만 빼고 아픈 일이 없어야 돼. 아무것도 없으니까. 이쪽이 오른쪽이 아프다 그러면 무조건 췌장을 의심해야 되고 간을 의심해야 돼. 잘 봐. 이제 이해가죠? 뒤에 폐는 똑같아. 사이즈가 양쪽이 무게가 같은데 여기는 뭐가 있어요? 간이 제일 크죠. 밑에 췌장이 있지, 비장이 있지, 쓸개 있지. 여기서 쓸개즙이 나와 안 나와? 이게 나오는데 여기에 뭐가 떡 버티고 있냐면 위장이 버티고 있어. 그죠? 여기 소장이 버티고 있고 여기 대장이 버티고 있어. 맞죠? 여기 방광이 버티고 있어. 그렇죠? 이제 이렇게 버티는데 무게중심은 이쪽이 무거워. 이쪽은 좀 가벼워. 그래서 사람 보고 달리기 해보라고 그러면 왼쪽으로 약간 돌아가. <laughs> 오른쪽으로 약간 가벼운 쪽으로, 이 무거운 쪽으로 사람이 <laughs> 안 가고 가벼운 쪽에 쏠려. <laughs> 무슨 이해가죠? 이게 왜냐면 우리가 인간을 만들 때 무게중심이 어쩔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이쪽 왼쪽 심장 밑에는 아픈 게 없어. 아무것도 없으니까 여기는, 여기 여자 같으면 여기 난소가 있어요. 여기 난소가 있잖아요. 그냥 그래. 그럼 여기서 뒤까지 뭐 아픈 게 있나? 단 대장이 여기까지 퍼져 있죠. 대장이. 대장이 아프는지 몰라도 여기 심장에서 이 밑에는 허당이야. 여기 전부 허당. 그래서 칼로 찔려도 괜찮은데 여기 칼로 찔리면 다 죽어. 알죠? 알겠지? 그래서 우리 인체도 바란스를 우리가 맞출 수 없었다. 이 오장육부를 집어넣을 때 무게중심을 저울을 재가지고 했지만 안 되는 거야. <laughs> 간 옆으로 몰릴 수밖에. 절대 인체를 여러분은 안 만들어서 모르는데 만든 장본인이 지금 이야기하는 거예요. 췌장 대가리가 요거야. 요게 췌장 대가리인데 췌장에 암이 생기면 췌장이 제일 싫어하는 게 술이야. 그 다음 두 번째 싫어하는 게 담배야. 세 번째 싫어하는 게 스트레스야. 이놈들이 췌장을 전부 망치는 것들이야. 이 췌장을 망치는 거야. 그러니까 간에 피해가 오면 췌장이 당장 피해가 와. 그럼 술을 먹었다. 그럼 췌장이 헬렐레. 그 췌장하고 비장하고 이쪽에서 나오는 관이, 담관이 얼마나 간을 긋어. 그게 막히면 췌장암. <laughs> 무슨지 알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운명은 하룻밤 자고 나면 저 세상으로 가는 거야. 그래서 여기가 자꾸 아프다. 그럼 췌장암 4기야. 3기 막 이렇게 올 수 있죠? 그런데도 술을 퍼마셔.
그거 뭐 그냥 별거 아니겠지. 안 돼요. 알았죠? 절대 인체를 여러분은 안 만들어서 모르는데 만든 장본인이 지금 이야기하는 거예요. 알겠죠? 그러니까 마음만 살짝 잘못 먹어도 이리 나와봐 여기. 이 사람이 마음만 잘못 먹어도 췌장이 어떻게 바뀌는가 보여줄게. 췌장.
췌장.
자, 췌장. 안 좋죠? 안 좋지? 췌장.
췌장.
좋아, 안 좋아? 허경영 췌장.
허경영 췌장.
이걸 뗄 수 있는 사람이 있나? 맞아, 맞아. 제 췌장 해봐.
이강희 췌장.
어?
이강희 췌장.
이강희 췌장.
이강희 췌장.
튼튼하지? 누구야? 박현숙 췌장.
박현숙 췌장.
끔찍스럽지? 이상이 없지. 여기 췌장. 나경민 췌장.
나경미 췌장.
100점이지. 근데 이렇게 해보면 10명 중에 1명이 꼭 걸려. 췌장 환자가 이렇게 많다. 여기 췌장이 이상이 있단 말이야. 그럼 이 사람 생명은 췌장한테 달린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유전자가 췌장을 클릭하고 있단 말이에요. 피로분이 쌓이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췌장을 들여다볼 수 있나? 재벌도 이건 수술 안 하자, 잘 안 하잖아. 하면 죽으니까. 왜냐하면 여기 있는 장기를 다 쥐어 뜯어도 췌장이 잘 안 보여. 다 발라내야 돼. 그러면 그 몸이 어떻게 되노? 응? 여기 어떻게 돼버려? 후유증으로 죽어요. 수술하려다가. 그러니까 스티브 잡스 수술했나? 아니. 췌장 건드리느라고 비장 잘라내, 뭐 잘라내. 그래가 나중에 췌장 쳐다보는데 췌장을 수술하다가 췌장 안에 액이, 췌장 안에 있는 췌장 액이 조금만 흘러버리면 옆에 있는 장기가 다 녹아버려. 다 녹아버려. 그러니까 구멍이 뻥뻥뻥 뚫려버려. 그러면 그거는 큰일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의사가 췌장을 잘라내서 수술하려고 하면은 무시무시하게 무서워서 안 해, 잘. 췌장 액이 잘 보이지도 않아. 그 액이 어디에 나오면은 위장이 싹 녹아버려. 그만큼 독한 거야. 그게 비장과 그 쓸개를 통해서 나와야 되는데 췌장액이 직접 인체에 닿아버리면 다 녹아 없어져 버려. 무섭죠? 그게 뭐 하는 거냐? 고기 녹이는 거야. 고기 녹이는, 고기가 그냥 녹아버려. 그런 소화액인데 그 췌장액이 직접 노출되면 큰일 나니까. 수술을 했는데도 구멍이
근데 왜 저는 안 했어요?
어?
그동안에 그랬는데 왜 안 했어요?
자, 봐. 자, 이 사람이 췌장이 안 좋지? 알겠지? 그럼 이런 장기를 이기려면 허경영 부르면 되는데 뭐 그리 복잡하게 살려고 그래. 그럼 내가 지금 췌장을 일단 고쳐볼게. 췌장 고쳐져라. 췌장.
췌장.
그럼 췌장은 이제 100점 됐지. 100점. 근데 이 췌장을 의사들이 0초 만에 고칠 수 있나? 고칠 수 있나? 이 복잡한 구석을 지배할 수가 없는. 그 신인은 그냥 바로 이 영으로 통해 안 통해? 통한단 말이야. 자, 봐. 그랬는데 이제 고쳐줬다 이 말이야. 그런데 남편 보고 나쁜 놈의 새끼 하면 그래봐. 말로 해봐.
나쁜 놈의 새끼.
마음속으로 해. 마음속으로 했어? 남편 보고 나쁜 놈의 새끼로 했어?
췌장.
췌장의 변화를 보자고. 다시 원위치 되잖아. 이만큼 췌장이 우리 마음과 민감하게 연결되어 있다. 맞아요. 그 여러분은 뭣도 모르고 저 새끼 저 나쁜 놈 이래버려. 그럼 여러분 췌장은 다 망가져. 욕을 몇 번 했느냐 그걸 계산하고 앉아있어 췌장이. 그래, 아, 욕을 이 췌장암을 줘야 되겠다. 줘버려. 마음 바로 써야 될까 안 써야 될까? 마음 바로 안 쓰면은 췌장암 걸려 죽어. 10명이 한 명꼴은 췌장이 이렇게 안 좋아. 이거는 남의 말을 많이 하는 사람들이 췌장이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의사들은 그걸 몰라. 췌장이 우리의 마음에 체크를 하는 곳이라고. 이 우리 생명에 얘 생명을 끊을까요 말까요? 췌장에서 조절해. 간은 아무리 해봐야 소용없어. 뭐 위는 아무리 해봐야 뭐 수술해서 빵꾸 떼워. 대장암 줘봐야 잘라내고 멀쩡해. 아, 이거 되질 않아요. 어? 췌장 가장 민감한 구석을 탁 건드. 또 남의 욕을 많이 하는 자, 신인의 욕을 하는 자, 식도암을 줘버려. 오늘 갑자기 목이 이상해. 병원에 가니까 식도를 잘라내야 된다. 내 욕했으니까. 여러분, 그거 거짓말이 아니야. 무서운 일이야. 감히 신인의 이야기를 함부로 나쁘게 했다. 그거 굉장히 안 좋은 거야. 내가 알려줘. 남편 욕했는데 이러잖아. 벌써 췌장이 또 나빠져. 췌장. 이렇게 돼버리죠. 이 췌장은 묘한 마음에서 오는 소리도 알아들어요. 자, 내가 아무 말도 안 했어요. 뭐라 했어? 내가 마음속으로. 췌장 고쳐졌죠?
췌장.
그러면 이렇게 내가 저 췌장을 고쳐져라 이렇게 마음을 먹었단 말이야. 전해져 안 전해져? 여러분들이 이 사람 보고 막 욕을 해서 이 사람 췌장 다 망가져.
이해가죠? 그러니까 우리가 마음을 잘 써야 될까 안 써야 될까? 이런 민감한 장기가 여기 숨어 있다는 거예요. 함부로 건드리지 못하게. 한의사들이나 양의사들이나 함부로 못 건드리는 곳에 숨어가지고 인간의 생명을 딱 쥐고 앉아있어요. 그게 뇌에서 오는 민감한 걸 다 보고 앉아요. 알겠죠? 그러니까 절대로 함부로 해서는 안 된다. 그러니까 여기 보면 고혈압, 고지혈증, 고혈당 이것이 전부 병을 만들어주지만 췌장을 직접적으로 클릭하는 건 마음이야. 그래서 우리가 밥을 먹고 나면 밥 먹는데 애 때리지도 말고 밥 먹을 때는 개도 안 건든다고 그러죠? 그래야 췌장이 편안해야 간이 편안하고, 간이 조마조마해봐 췌장이 어떻게 되겠어? 쪼그라들어. 민감하다니까. 그러니까 이 간과 췌장과 비장과 쓸개가 졸지에 쪼그라들어. 놀래면 갑자기 귀신이 팍 나타나면 쪼그라들까 안 쪼그라들까? 간이 떨어질 뻔했다 이러죠. 췌장이 죽을 뻔했다 소리야. 간이 쪼그라들면, 미국이 쪼그라들면 우리나라 어떻게 돼? <laughs> 그렇게 달려있는 거란 말이야. 그것을 여러분들은 뭣도 모르고 남편 보고 야 이 자식아 뭐 마누라 보고 이렇게 하면 되나 안 되나? 저거가 뭐 철판 깔았나? 췌장에 철판 깔았어요? 절대 싸우지 말고 남 흉보지 말고 그냥 좋은 말만 계속해요. 그러면 여러분 건강해. 내가 그 췌장 안 좋은 걸 알아냈지. 여보니까 췌장이 멀쩡해. 옆에 사람들은 저기만 췌장이 문제가 있네. 나오라 이거. 내가 이렇게 멀리서 봐도 벌써 췌장이 탁 보이잖아. 무슨 이해가죠? 췌장 건강한 사람 뭐하러 나오라고 그래. 그냥 사람을 불러내도 그냥 불러내는 게 아니에요. 사람을 아무렇게 불러내는 게 아니야. 다 봐가면서 불러내. 알았죠? 알았지? 그러면 이런 장기를 이기려면 허경영 부르면 되는데 뭐 그리 복잡하게 살려고 그래. 그러니까 우리는 이 인체가 우리의 도덕 교과서야. 부모 말을 안 듣고 자기 마음대로 하면은 그냥 날려버려. 사정없어요. 알았죠? 그러니까 한 번만 일일 행악이라도 악자유연이라. 악은 영원히 남는다. 맞죠? 절대 인체를 여러분은 안 만들어서 모르는데 만든 장본인이 지금 이야기하는 거예요.